거인형 친구 나와라! 여전히 웅장하죠? 자, 거인형 친구 기술 들어갑니다. 바닥에서 탄환 뽑기. 그리고 마무리 기술입니다. 공중으로 띄우고 천천히 입속으로 맛있게 냠 하면 끝! 일단 지상에 있는 모든 비티들은 공중으로 뜨면 바로 끝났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렇다면 공중형인 가오리는? 일단 바닥에서 뽑은 탄환을 맞으면 땅으로 떨어져 버립니다. 그리고 다시 마무리 기술, 공중으로 띄우고 딱거리는 게 보이시죠? 애처롭지만 이렇게 끌려가서 맛있게 냠 하면 끝!